언니 이런 상담 하시다 보면 언니 보고 제자라는 이야기가 곧잘 나오지요.
네. 많이 나오죠. 네.
언니가 이 제자 관문 때문에도 직업을 내가 온전하게 이거다 해서 가기가 힘이 들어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사람들 눈치 보는 상황들도 많이 생겨요.
맞아요.
이게 이 기운이 있기 때문에 눈치를 봐야 되는 아니겠으나 이 기운으로 말미암아 언니가 온전하게 내가 나를 잘 다스리지 못해가는 불안정한 기운들로 인해서 이러한 상황들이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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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신법 제자분들께서 보는 관점에서 언니를 제자로 보여질 수도 있다 하지만 저는 언니가 그렇다고 해서 제자길을 들어가야 되는 사람으로 봐지지는 않아요.
네. 네네.
그러하다 보니 이 제자 관문이 열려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 기운을 정리를 하고 가야 뭐가 됐던 지간에 마음 편하게 올곧게 조금 길게 갈 수 있는 상황들이 생기지, 지금 이 제자 관문이 있는 상황에서 쉽게 말해 어중이 떠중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일반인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제자도 아닌 것이 그런 거에 혼자 벙어리 냉가슴이냐. 아이고 하고 혼자 한숨 쉬면서 그냥 이게 제대로 수도꼭지 열어놓고 펑펑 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눈물 찔끔 맺혔다가 아휴 내가 또 이래서 뭐해 이러고 또 그냥 힘없이 또 이렇게 다시 힘 채우려고 하는, 일어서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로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언니야.
네. 맞아요. 네.
제가 봤을 적에는 언니 이 제자 관문 정리하셔야 돼요.
단군.